언니 그거 알아? 왼, 왼쪽 눈 감고 오른쪽 볼을 못 찌른, 이걸 왜 못해? 왼쪽 눈을 감고 오른쪽. 아, 저 이거 애교시키려고 한 거구나.
왼쪽 볼 찌르고 오른쪽 눈 감는 거 안 된다고? 되는 거 알아요.
왼쪽 눈 감고 오른쪽 볼 찌르는 거 저 저번에 한 번 했어요. 자, 이제 그만.
한쪽 눈 감고 한쪽 볼 찌르는 거 안 되는 거 알아? 모르쥬. <laughs> 저는 모르쥬. 되, 됐니? <laughs> 됐니? 이 정도면?
언니, 왼쪽 눈 감고 오른쪽 볼 찌르는 거 안 된다는데 언니는 돼요? 왼쪽 눈을 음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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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되는데? 음흠. 안 돼야 되는 건가? 음흠. 이 무엇이지? 무엇이지? 나 왜 되지?